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와, 오늘 정말 덥네요. 우리 집 온도가 보니까 26도거든요. 베란다 온도가. 이제 점점 더울 날만 남아있죠. 이 꽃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제 영상에는 제가 제우스의 꽃을 올렸는데 이 친구는 뷰티풀 에스더라는 제라늄이에요. 너무 예쁘죠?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고요. 짜자자잔. 베란다에 꽃이 엄청 많아졌죠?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오, 꽃 너무 예뻐요 예뻐요 이랬는데 이렇게 꽃들이 많지는 않았었잖아요. 안방에 있는 베란다랑 선반 아래에 있는 꽃들 제가 다 한번 한 군데 모아봤거든요. 물론 선반에 더 있어요, 꽃핀 것들. 근데 너무 몇 개 막 여기다 갖다 놓고 찍으려고 하니까 땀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만 하고 보여드려야겠다. 그러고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어요. 이 친구거든요. 디어프릴. 얘 영상을 보고 몇 년을 키워야지 꽃송이를 저렇게 많이 피울 수 있을까요? 라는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 오늘 또 꽃수다인데 이 주제로 오늘은 또 수다를 한번 떨어봐야겠다 해서 꽃핀 친구들 제가 다 지금 모아가지고 여기서 지금 찍고 있는데요. 몇 년을 키워야지 저렇게 송이가 이렇게 필까요? 라고 질문을 오늘 댓글 올린 분 말고도 몇몇 여러분들께서 그런 질문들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제라늄을 이렇게 키운 지 3년, 4년 정도밖에 안 돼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시는 분들은 제가 관엽부터 키웠다는 걸 아실 거예요. 전에 한번 댓글에 조인폴리아 거기 구경 가서 막 설레고 했던 그런 영상부터 봤는데 요즘에는 제라늄에 빠졌네요 라는 댓글을 다신 분도 있었거든요. 아, 그때 조금 감동이었어요. 아, 예전부터 그 관엽식물에 빠졌을 때부터 영상을 봐주신 분이 지금까지도 제 채널을 봐주시고 계시구나 라고 해서 정말 감동이었었거든요.
어쨌든 저는 관엽을 키우다가 제라늄에 빠져가지고 지금 3년 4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처음에 데니스, 화이트링 이 친구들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때 물 주기도 잘 몰랐고 햇빛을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그냥 베란다에 그냥 아무 곳에나 놓고 물도 안 주고 그렇게 키웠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제라늄에 관심을 가지면서 아, 얘 물 좋아하는 친구였대. 그래서 물도 챙겨주고 햇빛도 좋아한대. 그래서 햇빛 좋은 창가에다가 바짝 붙여서 놔두고 뭐 다른 거 한 거 없어요. 그랬더니 얘가 2년 정도 키우니까 꽃을 피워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탐스럽게 예쁘게. 그래서 그때부터 아, 제라늄은 물도 좋아하고 햇빛도 좋아하고 이렇게 키워야 되는구나 하고 그때부터 제가 작년 재작년부터 하나하나씩 이제 얘네들을 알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저희 집이 동향이라고 그랬잖아요. 동향이고 아침 햇빛 잠깐 들어와요. 한 11시 반, 12시면 햇빛이 다 사라지거든요. 오후 2시 좀 안 된 시간인데요. 햇빛 없잖아요. 우리 집에 햇빛 없어요. 식물등만 제가 지금 켜놨거든요. 여기 선반에 있는 식물등만 지금 켜놓은 상태고 여기에 햇빛 없으니까 여기 식물등 켜놨고요. 이렇게 햇빛 부족한 동향, 정말 열악한 환경이라면 환경이죠. 남향의 고층인 아파트, 햇빛 잘 들어온 곳이라면 정말 저보다도 더 꽃볼 팡팡 잘 피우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가끔 댓글 보면 우리 집도 동향이에요, 저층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저와 똑같은 환경이겠죠. 거의 비슷한 환경이겠죠. 근데 지금 사실 우리 집 동향, 우리 집은 또 6층이에요. 고층도 아니에요. 저층이라면 저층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운 이유는 봄이잖아요. 동향은 봄에 그나마 햇빛이 이렇게 깊숙하게 저희 거실까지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거든요. 햇빛이 깊숙하게 들어오고 봄은 정말 몽둥이를 꽂아도 삽목도 잘 되고 다 잘 된다고 하는 계절이잖아요. 그 봄의 기운을 받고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꽃송이들이 많이 열리는 거는 처음부터 이러지 않아요. 제가 대부분 얘가 엠마누엘이거든요. 진짜 예쁘죠. 엠마누엘. 얘네들 여기 있는 제라늄들, 여기 있는 제라늄들 대부분이 제가 1년 반, 2년 정도 키웠어요.
왜 1년 반, 2년 정도 돼야지 이렇게 꽃송이들이 많이 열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얘 디어프릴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얘를 제가 가을에 드렸단 말이에요. 작년 가을도 아닌 재작년 가을 겨울쯤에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겨울, 가을, 겨울은 우리 집 동향이잖아요. 추워요. 햇빛도 안 들어와요. 고작 이 식물등 아래에서 지냈단 말이에요. 작은 모종으로 데려왔는데. 그러면 11월, 12월 달쯤에 데려와서 봄이 된다 해도 가지들이 몇 개 없을 거잖아요. 그러면 고작 피워봤자 아무리 봄이라 해도 한두 개 핀단 말이에요. 그러면 봄을 그렇게 지나요. 그러면 이제 여름에는 또 휴면기라서 막 뼈라름이 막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사랑과 관심으로 얘네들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에어컨 앞에서 여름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름 보내고 분갈이 해주고 이제 가을 겨울 되면 얘네들이 또 피느냐? 아니죠. 또 가을 겨울 되면 우리 집은 동향이라서 햇빛 춥고 햇빛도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비리비리하게 펴요. 그러고선 올해 봄이 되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여러 송이 꽃을 피는 거예요. 그 과정 중에 제가 한 거는 사랑과 관심 플러스 가지치기, 순짓기. 그러면 곁순들이며 가지들이 여러 가지들이 생길 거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 봄에 이렇게 꽃송이들이 9개, 10송이 이상 이렇게 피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계절을 따져보다 보면 딱 2년이 시간이 걸리거든요. 저희 집은 그래요. 동양인 저희 집에서는 보통 1년 반, 2년이 걸려야지 이렇게 꽃송이들이 많이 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분홍다리라는 한국 제라늄이에요. 얘를 제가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가지고 얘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얘를 제가 1월달인가 우리 친정엄마랑 같이 언박싱 했을 때 그때 얘를 데려왔어요. 근데 보시면은 모종으로 데려왔단 말이에요. 봄의 기운을 받고 꽃이 한 송이 폈긴 폈어요. 그런데 가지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딸랑 한 송이 폈잖아요. 그리고 또 다가오는 여름 되면 또 혹시 모를 이제 초록별로 갈지 몰라서 제가 또 여기를 또 잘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가지들이 나오는 시간도 걸리고 그러다 보면은 어찌어찌 여름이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름 지나고 또 가을 지나고 가을 지나고 좀 회복되고 이제 꽃 여러 송이 펴볼까 하는데 순짓기며 가지치기 한 것들이 이제 별로 없으니까 가을 겨울은 피워봤자 한두 송이 이렇게 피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봄에는 가지랑 제가 순짓기로 해 가면서 이제 키우다 보면 이제 내년 봄에 1년이 넘었죠. 그러면은 내년 봄쯤에 얘네들이 가지들이랑 많이 생겨가지고 꽃을 또 8, 9송이 이상 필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딱 1년 걸려요, 2년 걸려요 그런 게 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남향에 햇빛 잘 들어오는 환경에서 올 봄에 제라늄을 모종을 들였다면 여름을 잘 보내고 순짓기, 가지치기, 가을 되면 좀 해가면은 겨울 되면 그곳에서는 정말 또 꽃송이들이 팡팡 피어나겠죠. 그러니까 이게 환경에 따라서 6개월이 걸릴 수 있고 1년이 걸릴 수 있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2년이 정도 걸려야지 이렇게 꽃들이 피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대부분 가을 겨울쯤에 분양을 많이 받았고, 이제 올 봄에 이제 또 분양 받아온 친구들은 이제 어찌어찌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 겨울 지나고 내년 봄에 돼야지 이렇게 꽃볼 팡팡 필 거예요. 제가 주부가짜가 2년 만에 핀데 그거는 아니라는 말씀이거든요. 저희 집, 우리 집 환경에 제가 데려온 시기에 맞춰서 키우다 보니 대체적으로 2년 정도 걸리니까 이렇게 꽃송이들이 많이 열리면서 많이 피거든요. 그 기간 동안 정말 여름에 에어컨 막 쐬어주고 가지치기 해주고 순짓기도 해주고 물도 막 챙겨주면서 그렇게 또 키워야만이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제대로 말씀을 또 드렸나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실까요? 얘가 달보드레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얘를 송이를 세보니까 15송이에요. 15송이. 얘가 지금 2년 정도 됐거든요. 가지치기하고 순짓기하고 여름 잘 보내주고 분갈이 해주고 하니까 이렇게 15송이 이상의 꽃을 이렇게 펴줘요. 그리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핀 건 처음이에요. 2년 정도 이렇게 우리 집에서 같이, 그리고 좀 되게 대품이거든요. 대품이에요. 대품이고 2년 정도 됐고. 밖에 시끄럽네요. 풀 베는 소리가 들리죠? <laughs> 제가 어제 제우스의 꽃은 오랜만에 녹음을 한번 해봤는데, 그것도 좀 어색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밖에서 좀 또 안 도와주네요. 시끄러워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달보드레 너무 예쁘죠? 얘도 2년 넘었어요. 그리고 이제 얘기를 드렸으니까 이제 꽃자랑 좀 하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전에 러시아 제라늄 제가 소개했을 때 얘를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얘는 미올 세르세라팜이라는 제라늄인데요. 알사탕 제라늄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데니스처럼. 얘도 그렇게 피더라고요. 근데 정말 동글동글 몽글몽글 알사탕처럼 이렇게 피고 있어요. 거의 꽃마름 없이 피고 있어요. 러시아 제라늄들이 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계속 퍼 부을 정도로 주고 저면으로 주고 있어요. 아, 이 얘기도 말씀드려야겠다. 얘가 미올 세르세라팜인데 얘는 보세요. 딸랑 두 송이 폈어요. 근데 정말 탐스럽게 폈긴 폈죠. 얘 데려왔을 때 얘는 모나 베르사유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미올 세르세라팜 데려왔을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얘를 데려왔어요. 같은 러시아 제라늄이라 해도 얘는 정말 꽃 욕심이 이렇게 많거든요. 같은 시기에 데려왔어도 이렇게 꽃 욕심이 많아서 꽃을 또 많이 피워주는 종류가 있어요. 꼭 2년 걸렸다고 해서 2년이 걸려야지 꽃송이를 많이 피느냐, 또 그거는 아니거든요. 얘는 데려온 지 몇 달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꽃 욕심이 많아가지고 꽃대를 엄청 많이 물었거든요. 근데 미올 세라팜은 안 그렇잖아요. 한두 송이만 피고 말거든요. 비슷한 시기에 데려왔는데. 그러니까 얘가 종류마다 다 다르고 꽃 잘 피는 제라늄이 있고 또 까탈스러운 제라늄이 있어요. 까탈스럽다는 거는 꽃도 잘 안 피고 삽목도 잘 안 되고 그렇다는 거거든요. 이 친구는 AY 피치 칵테일이라는 제라늄인데요. 얘도 2년 넘었어요. 그런데 저는 얘가 좀 까탈스러웠어요. 꽃이 피더라도 찌글찌글하게 펴고 이렇게 예쁘게 장미 모양으로 이렇게 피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얘도 지금 키운 지 2년 됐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펴줘요. 그래서 정말 찌글찌글하게 펴도 기다리다 보면 <laughs> 2년 정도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워주거든요. AY 피치 칵테일이 저한테는 약간 좀 어려웠는데 대품으로 크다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피거든요. 너무 예쁘죠? AY 피치 칵테일. 그리고 또 제가 또 어려웠던 게 얘거든요. 썸머 인디고. 얘는 사실 저 모주에서 꽃 못 봤어요. 잠깐 뭐 찌질하게 한두 송이 폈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예쁘게 펴요. 얘는 삽목에서 이렇게 피거든요. 썸머 인디고. 썸머 인디고하고 이 피치 칵테일이 저한테는 좀 까탈스러웠고 예쁘게 꽃을 본 적이 없는데 한 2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펴주거든요. AY 피치 칵테일 너무 예쁘죠?
얘도 2년 됐어요. 빛나빛 다들 알고 계시죠? 작년에 봄에 폈긴 펴서도 진짜 왕꽃벌로 폈긴 폈는데 이렇게 여러 송이 피지 않았어요. 다 얘는 빛나빛이에요. 그리고 얘도 보여드려야지. 얘는 잎 모양이 되게 예뻐요. 짜잔! 얘는 위드님의 변종 위드 빅토리아라는 제라늄인데요. 얘도 2년 됐어요. 제가 위드님 변종을 좋아해가지고 위드 로망스에 빠져가지고 그때 막 여러 종류를 데려왔었는데 위드 빅토리아 잎도 되게 조금조금하고 꽃 색깔도 너무 예쁘고 수형도 잘 잡혀 있어요. 창가 쪽에 놔뒀더니 물을 좀 말렸거든요. 그래서 꽃이 좀 말랐긴 했는데 위드 빅토리아 얘도 2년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핀 거는 처음이에요. 예쁘죠? 아, 주부가 좀 꽃 자랑하려면은 진짜 오늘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또 뭐 보여드릴까요? 전에 영상에 제가 바비 보여드린다고 그랬죠. 바비. 이 친구는 바비예요. 얘 위드 빅토리아하고 꽃색이 다르죠. 잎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잎 모양은. 근데 꽃색이 달라요. 얘는 바비. 제가 예전에 영상 찍으면서 바비 꽃도 정말 예뻐요 하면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랬죠? 선반 아래에 있었는데 꺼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외목대로 크고 있답니다. 얘는 바비예요. 바비. 한국 제라늄 바비. 그리고 이 친구들은 스텔라 제라늄들인데요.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에요. 다 얘네들 작년 겨울 올 봄에 데려왔는데 얘네들은 제가 가지치기 순치기도 안 했거든요. 그런데 꽃 욕심이 엄청 많아요. 여러 송이로 해가지고 빨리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텔라 종류를 추천드려요. 스텔라가 정말 오랜 기간이 아니어도 이렇게 꽃을 예쁘게 잘 펴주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이 여름에도 또 강해요. 스텔라가. 얘는 이샤 미르고, 얘는 캔디 플러스 도넛, 얘는 디어 투스페어리. 그리고 저기 안방에 온 시티 오브 스타도 정말 많이 폈거든요. 스텔라들이 여름에도 강하고 데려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얘네들은. 그런데도 이렇게 꽃 욕심 엄청 많아요. 꽃 여러 송이 피는 거 빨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텔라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가 킴스 썸머 드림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얘하고 오늘 영상에, 쇼츠 영상에 제가 올려드린 얘 있죠. 디어프릴. 얘하고 많이 비슷해요. 많이 비슷한데 얘는 지금 거의 2년 정도 키워서 꽃송이들이 엄청 많이 달렸잖아요. 얘는 제가 봄에 데려왔어요. 올 봄에. 그래서 3개, 4개 정도 피웠거든요. 얘도 이제 올 여름 지나고 나면은 가을, 겨울에는 뭐 그렇게 많이 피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 집은 동양이라 햇빛이 부족하고 추우니까. 근데 내년 봄 되면 얘네들이 이렇게 디어프릴처럼 꽃송이를 엄청 많이 달고 예쁘게 또 피워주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